안녕하세요. 오늘은 거제도에 있는 저수지 쪽으로 한번 나와봤어요. 와, 여기 거제도도 가뭄이 어마어마하네. 아침이니까 buzzbait로 한번 탐색해 볼게요. 탐색해, 탐색해보고 안되면 스피너베이트로 한번 해볼게요. 상류로 이동. 자, 웜은 사 인치 스트레이트 웜이고요. 싱커는 십사 그램. <clears throat> 도리가 방금 툭 하고 느낌이 왔는데 왔다. 아, 오케이 오케이. 왔다. 툭 하고만 뱉었나? 입질. Nice! Nice! 어휴, 사자다. 사자. 사자. 아이, 삼자네. 어? 삼자도 아니야? 힘이 이리 좋은데? 아이고. 야, 이놈아. 내가 니 잡으러 온 게 아닌데. 자, 삼자 배스네요. 나이스. 아, 입질은 좀 큰 녀석인 것 같았는데 멀리서 물고 와서 그런지 사이즈는 한 사자 정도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그 정도가 안 되네요. 삼자네요, 삼자. 나이스. 좋다, 좋다. 여기서 낚시 해보자.
어, 일단 그림은 합격. 삼 인치 웜에 싱커는 십 그램. 입질이야. Nice. 얘도 작다. 오야, 힘쓴다 근데. 랄랄랄랄랄랄랄라. 어이구. 자, 자, 이자 nice. 이번에는 칠 그램 토독 sinker에 매치 삼 인치 unbalanced rig를 한번 해볼게요. 퐁? 물었나? Nice. 오, 자, 삼자다, 삼자. 아, 랄랄랄랄라. 자, 자, 착수하자. 딱 물어주네요. 색깔이 허옇게요. 딱 장마철 배스인 것 같아요. Nice. 어? Nice. 맞나? Falling bite에. Falling bite에. 아, 또 사이즈 작다. 씨. 어이구. 사이즈, 사이즈가 작아. 요 녀석은 집에 챙겨놔야겠어요, 이제. 아, 워낙 많이 쓰고 많이 잡다 보니까 요 헤드 부분도 깨졌고 조금만 힘이 가해져도 요 부분이 휘어지네요.
뭐 요 수배로 적어도 한 사오십 마리는 잡았, 잡았지 않을까 싶어요. 사자도 많이 잡았고, 어제 오늘 거제도에서 아침 피딩으로 두 시간씩 낚시했는데 배스 개체수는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뭐 제가 실력이 안 좋아서 그런지 사이즈 좋은 녀석들은 만나지 못했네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이제 다시 구미로 가서 영상을 찍을게요. 휴가 잘 보내시고 더위 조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